안녕하십니까, 로또 칠인방입니다. 로또 구백칠십일 회 당첨 예상번호 선정을 위한 기본자료 분석 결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백칠십 회 결과를 먼저 봅니다. 구백칠십 회는 구 번, 십일 번, 십육 번, 이십일 번, 이십팔 번, 삼십육 번, 그리고 보너스로 오 번이 당첨 나왔습니다. 우, 저희들 생각했었던 당첨 예상번호에서는 이십일 번과 십육 번 두 개만 나온 그런 결과가 되겠습니다. 어, 별로 뭐 평균, 평균 그냥, 음? 평균 타작을 했는데, 하여튼 좀 아쉬운 거는 나올 거라고 예상했었던 칠 주와 십 주에 몰빵을, 거의 몰빵을 하다시피 했는데 칠 주와 십 주를 피해갔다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지금 삼 주째, 어, 나올 거라고 예상하는, 즉 어떤 중심주 그 주간을 지금 계속 피해가고 있는데, 그것이 이제 이게 두 개, 세 개밖에 안 되는 이제 그런 결과가 아닌가 싶습니다. 항목별 내용을 좀 보도록 합니다. 먼저 관심 구간입니다. 관심 구간, 일단 구간별에서는 저희들이 이 구간, 이 구간이 좀 많이 나올 거, 이 구간이 한 세 개 정도 될 거다. 뭐 어쨌든 이 구간이 어쨌든 상대적으로 많을 거다. 뭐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결론적으로는 일 구간에서 두 개, 이 구간에서 세 개, 삼 구간에서 한 개, 뭐 이렇게 나오면서 일 구간과 삼 구간이 이제 뒤바뀐 상태가 됐습니다만은, 어쨌든 이 구간에서 세 개 정도가 나와서 그건 뭐 그런대로 저희들이 생각했던 그 진폭 속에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주간별에서 보면 단기 미출수가 세 개, 그 다음에 뭐 최근 당첨수가 개수가 많으니까 두 개, 뭐 이렇게 예상을 했었는데, 결론적으로 이 부분을 보면 최근 당첨수에서 둘, 단기 미출수 세 나오면서 뭐 이런 그 큰 그림에서는 그럭저럭 비슷하게 아, 예측했던 대로 결과가 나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조금 더 세분화시켜서 들어가 보도록 합니다. 주간별, 주간별에서 결국 보면 일 주차, 사 주차, 그 다음에 오 주차, 구 주차, 십이 주차가 나왔는데, 저희들 예상해서 나올 거라고 봤던 부분에서는 사 주, 뭐 십이 주가 지금 나왔을 뿐이고, 아예 포기하고 갔던 오 주차 두 개가 있었는데 이 두 개가 모두 당첨이 나왔습니다. 즉 육 주 전에 나왔던 번호 여섯 개는 이미 오 주가 되면서 모두 소멸된 이런 상태가 됐습니다. 제가 아마 이거 방송하면서 육 주차에 나온 게 무슨 특별한 특권이 있는 것도 아니고 오 주에 두 개밖에 안 남았으니 이거 정도는 좀 피해갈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예측을 했었는데, 역시 뭐 약간 특권층에 해당되는 그런 번호들이었나 봅니다.
아, 그리고 또 하나 이제 봐야 될 거는 이번 주 구백칠십 주에 결국은 십삼 주까지 범위에서 몇 개를 차지하고 갈까라고 하는 부분에 한번 예측을 했었습니다, 저희들이. 그래서 삼 주차, 삼 주 전에 여섯 개, 이 주 전에 다섯 개, 그 다음에 일 주 전에 다섯 개. 그래서 어쩌면 이번 주에 여섯 개도 나올 수 있겠다, 뭐 이랬는데 십삼 주까지 해서 결국 여섯 개를 모두 채운 이제 이런 상태가 됐습니다. 이제 이렇게 되면 다음 주에 여섯을 또 한번 기대하기보다는 그 십삼 주 이상 되는 장기 미출수에서 한두 개를 예상을 해야 되지 않겠나, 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전체 현황편을 봅니다. 중심 구간의 구간은 이 구간이었고, 그 다음에 주간에서는 최근 저 단기 미출수를 저희들이 중심 주간으로 생각을 했었는데, 결과적으로 보면 그 범주에 들어가 있는 것은 네 개 정도, 다섯 개가 지금 그 범주 내에 들어와 있습니다. 숫자적으로는. 뭐 저희들이 맞춘 거는 두 개밖에 못 맞췄다 하더라도, 그러면 그 내용을 좀 보면 구지 그룹 분류표에서는 이 그룹, 그 다음에 사 그룹이 맞았을 뿐이고 팔 그룹을 모두 버렸는데, 결국 삼십 번대가 이 주 연속 버리면서 반만 버리고 했는데 삼십 번대에서 삼십육 번이 나오면서 이제 옆으로 하나 샜고, 그 다음에 십오 셀 분류표, 여기 여-, 물론 열다섯 개 있으니까 아홉 개 안 나온다 그랬는데, 여기서도 결국은 예상했었던 셀에서는 삼, 육 두 개뿐이고 나머지 사, 칠, 십은 어, 밋밋한 데서 나왔을 뿐만 아니라 버림수로 갔던 십이 셀에서 삼십육 번이 나왔다는 겁니다. 단자리표를 보면 그것이 좀 더 험악스럽습니다. 예상했었던 그 단자리표에서는 팔 번 하나만, 하나가 나왔던 거고, 구 번도 안 나올 거라고 봤는데 구 번도 이제 나온 상태가 되면서 빈틈으로 갔던 단자리 일 번과 육 번에서 두 개씩 나오는 이제 이런 결과입니다. 결국은 이 그룹 분류표 여기에서 무조건 나온다 안 나온다를 결정하기에는 좀 문제가 있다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봅니다. 자, 가로 세로 분류표 보겠습니다. 지금 구 번, 십일 번, 십육 번, 이십일 번, 이십팔 번, 삼십육 번대가 이제 나왔는데, 이렇게 나옴으로 인해서 어, 결국은 이번에도 전체적인 그림으로 보면 팔 번, 십오 번, 십칠 번, 사 번 뭐 이런 부분들은 다, 즉 이십 번, 이십칠 번, 어, 됐고, 삼십육 번이 숨어 있었는데 삼십육 번이 이제 나온 이런 결과라, 가로 세로 표에 있는 이 그림상에 공백만 보고 쫓아가는 것도 좀 무리수가 있다. 결국은 저희들이 주간 중심으로 번호별 패턴 분석이 중심이 되지, 돼야 되지 않겠냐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봅니다. 자, 이렇게 나옴으로 인해서 구백칠십 회는 그 제외수가 일단 가로에는 일 라인, 그 다음에 오 라인이 제외수가 됐고, 세로 라인에서는 어, 삼 라인, 오 라인, 육 라인이 제로수가 되면서, 제로, 제외수가 되면서 세로줄에서 또 한 번 세 개의 그 라인이 제로, 그 제외수가 된 그런 결과가 되겠습니다. <laughs> 결국 가로 라인을 보면서 느끼는 건데, 결국 저희들이 세 개를 선택한 일 라인, 그 다음에 또 세 개를 선택한 오 라인 <laughs> 이 무용지물이 됐다는 것이고, 세로 라인에서도 삼 라인을 보게 되면 저희들은 세 개나 선택했는데 여기서 또 빗나간 이제 상태가 됐고, 어떻게 보면 이제 오 라인은 두 개밖에 안 선택을 안 했으니까 뭐 그렇다 하더라도 세로 라인 육 번 라인에서도 또 세 개가 선택된 데서 그냥 허수가 돼버린 이제 그런 결과가 됐습니다. 아, 역시 쉽지 않은 그런 결과가 아닌가 싶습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칠 주와 십이 주가 지금 뒤로 밀려가는 이 부분이 다음번에 이제 어떻게 나올지 그게 좀 기대가 됩니다. 자, 그래서 구백칠십일 회에 대한 기본 자료를 한번 방향 설정을 좀 해보도록 합니다. 로또 칠 인방이 당첨 예상번호 선정해가는 과정은 매번 동일한 단계를 거치고 있습니다. 먼저는 전체적으로 지금같이 그룹 분석이라는 걸 통해서 일단 흐름을 좀 파악하고, 그 다음에 열여덟 수를 만들기 위한 나머지 숫자는 패턴 분석이라는 것을 통해서 번호별 선별을 하게 되고, 그렇게 만들어진 열여덟 수를 가지고 저희들이 최소 조합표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여튼 이런 것에 대해 전제는 시간이 되면 마흔다섯 개는 마흔다섯 개의 로또 번호는 뭐 일정하게 골고루 나오지 않겠느냐라는 대전제가 깔려 있는데, 요것이 이제 저희들의 그 공평을 어느 기준으로 갈 거냐 하는 부분에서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저희들이 주로 육 주 내지는 십 주 이내 범위를 가지고 어, 좀 많이 나왔네, 이거 덜 나왔네, 뭐 이렇게 보고 있는데, 이 전체를 주지, 주제, 주재하시는 그 당, 그 로또 씨는 그보다는 좀 기간이 긴 걸 가지고 공평을 나누는 것 같습니다. 자, 구백칠십일 회에 대한 관심 구간입니다.
어, 지난주 회에 이 구간에서 세 개가 나왔기 때문에 한 번쯤 쉬어갈 법도 하긴 한데 사실은 아직도 이 구간은 상대적으로 좀 모자랍니다. 이십사 주를 봐도 상대적으로 좀 부족하고 육 주를 봐도 부족한 이런 상태라 어, 어쩔 수 없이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삼 주를 놓고 가는데 삼, 이, 이 구간을 놓고 가는데 이 구간 다음에 이번에는 삼 구간을 그 다음 차선책으로 갖고 가야 되지 않겠나 뭐 이런 생각을 해보고, 주간별에서가 좀 헷갈립니다. 주간별에서가 지금 주간별에서 보게 되면 이 구백칠십 회 단기 미출수에서 세 개가 나오면서 좀 많이 나와서 공평성을 기여해줬는데, 이걸 십팔 주 기준으로 보면 최근 당첨수는 그냥 나오의 그 표본의 숫자만큼 비슷하게 나왔고 단기 미출수는 조금 부족한 상태입니다. 장기 미출수는 좀 넘치는 상태고. 그런데 문제는 구백칠십일 회 때 최근 당첨수는 그, 어, 표본수가 스물두 개고 단기 미출수는 열 개밖에 안 됩니다. 열 개밖에 안 되는 데서 세 개를 기대하기는 조금 공평성에서 좀 어긋나지 않나 뭐 이런 생각 때문에 조금은 처지고 있지만 단기 미출수가 다음 주에는 어쨌든 최근 당첨수에 방점을 찍어야 되지 않겠나. 즉 최근 당첨수를 조금 더 선택을 하고 단기 미출수는 어, 기본적인 조건이 되는 거 위주로 뽑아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뭐 심지어 생각해보면 단기 미출수가 열 개밖에 없기 때문에 단기 미출수에서 뭐 여덟 개를 선택한다 하더라도 이미 이것이 반 이상을 선택하는, 반이 아니라 대부분을 선택하는 그 결과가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주간별의 예상을 좀 해봅니다. 자, 로또신께서 그렇게 좀 길게 보신다고 하니 저도 이걸 십팔 주로 바꿨습니다. 십팔 주로 바꿔놓고 지금 보면 지금 요 주차가 좀 많이 나온 편입니다. 그리고 팔 주차도 많이 나온 편입니다. 음, 그런데 문제는 지금 칠 주, 팔 주에 나온 이 번호가 지금 세 개나 있다는 겁니다. 구 주 전에 나왔던 번호가 지금 세 개가 몰려 있다는 겁니다. 선택을 못 받고. 그래서 지난주에 그것을 몰빵을 쳤는데 이제 거기서 좀 빗나간 것 같고. 근데 이제 옆에 가로 라인으로 볼 때 팔 주차는 제법 좀 나왔다는 이제 이것 때문에 몰빵까지는 좀 못 가겠고 보험 정도는 들고 가야 되겠다, 뭐 이런 생각. 그리고 지금 현재 몰빵으로 갈 수 있어 보이는 거는 십 주차 있는 두 개는 몰빵으로 가도 되지 않겠나, 뭐 이런 생각 해봅니다. 결국은 이게 오 주에서 십 주까지가 이게 열 개니까 여기서 그 패턴 분석별로 좀 적당히 선택을 해도 과반수는 어차피 넘어갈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단기 미출수에서는 일단 사 주차를 좀 중심적으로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사 주차. 사 주차가 좀 너무 많이 좀 쳐져 있는 이런 상태고, 그리고 지난주에 일 주가 나왔으니까 그 숫자도 좀 채워졌으니까 나머지 이 주하고 삼 주 정도는 그냥 어, 자격이 정말 아주 출, 출중한 것들만 골라서 가면 되지 않겠냐. 그 다음에 이제 장기 미출수 쪽으로는 십이 주차가 지금 이제 지난주에 당첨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십이 주차가 많이 모자라는데 요게 이제 무-, 고민이 될 것 같습니다. 십이 주차를 과연 어떻게 끌고 가야 될지. 왜냐면 십이 주차에서 이게 연속으로 당첨 나온다는 게 이게 좀 퀘션입니다. 연속으로. 여기 이렇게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십 주가 넘어간 상태에서는 연속으로 나오는 경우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확률적으로는 많이 떨어져 있긴 한데 과연 십이 주를 다 갖고 가야 될지도 의문스럽고, 보시다시피 이제 지난주에 십삼 주까지 여섯 개를 채웠기 때문에 그 이상 되는 데서 좀 선택을 해야 될 것 같은, 어, 나올 것 같은 이제 이런 예감도 좀 있는 겁니다. 십오 셀 분류표, 어, 장기적으로 볼 때 제법 많이 나온 상태이면서도 최근에, 최근 육 주에도 좀 그럭저럭 나온 그런 번호들을 일단 제외수로 생각해 봅니다. 이제 그런 면에서 볼 때는 이제 십 셀 같은 경우가 최근에는 가장 많이 나온 꼴인데, 그러니까 이렇게 될 경우 일, 이, 삼이라고 하는 이 일 셀은 단연코 빼도 되지 않겠냐, 뭐 이런 생각을 확신해 듭니다. 그러니까 어, 일 셀과 사 셀 정도는, 일 셀과 사 셀 정도는 과감하게 버리고 가도 되지 않겠나, 뭐 이런 생각을 좀 해보는데, 패턴 분석의 내용을 좀 보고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구지그룹표. 음, 이건 이제 더 이상 뭐니 뭐니 해도 무조건 이제 팔 그룹입니다. 팔 그룹은 무조건 제외 라인으로 갑니다. 팔 그룹.
이 정도는 몰빵을 쳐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팔 지구로. 그러고 나면 이제 나머지가 좀 선택이 될 것 같은데, 이제 고민스러운 거는 다시 한번 삼십 번대 후반부를 또 한번 다 버려야 된다, 뭐 이런 얘기가 이제 나오니까 여기서 이제 좀 헷갈림이 있을 것 같습니다. 단자리 분류표, 지금 뭐 이거 별로 맞지도 않지만 그림상으로 보면 단자리 일 번, 그리고 육, 칠, 팔, 구에서는 단자리 구 번 정도는 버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문제는 단자리 일 번입니다. 단자리 일 번을 지금 나오긴 나왔다고 하지만 이게 지금 띄엄띄엄 나오면서 두 개씩 나오는 터라, 골고루 나오는 게 아니라 지금 이게 두 개씩 나오는 터라 이것이 좀 감잡기가 좀 애매합니다. 그래서 앞에서부터 지금 여러분들이 분위기를 좀 읽으셨겠지만 주간별에 몰빵 치는 주간을 지금 삼 주를 헛방을 치다 보니까 전체적인 이런 그룹 분석이나 흐름 분석으로 볼 때는 딱히 이번에는 이렇게 해야 되겠다, 저렇게 해야 되겠다 라고 하는 것이 조금 좀 흔들립니다. 음. 어, 왜냐면 그 몰빵을 쳤던 것들이 안 나오면서 뒤로 밀려는 가는데, 그 밀려가는 그 상황이 이미 앞에서 닦아놓은 그 터전들 때문에 그것이 썩 나올 수 있는 이제 이런 상황이 아니다 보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외수된 거를 한번 쭉 그림표를 놓고 봤더니 역시 삼십 번대가 고민인 겁니다. 반은 나올 수 있을 거고 반은 안 나온다고 지금 표시가 돼 있는데, 지금 이렇게 저렇게 지어놓고 보니까 결국 삼십 번대는 삼십삼 번 하나밖에는 눈에 나올 수 있는 게 없어 보인다는 겁니다. 근데 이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따라서 앞에 팔 그룹을 과, 팔 그룹을 과감히 버리겠다고 했는데 요게 좀 쉽지 않겠다. 음, 요게 좀 쉽지 않겠다. 그냥 무조건 버리기가 좀 애매하다. 뭐 그럼 죽두밥도 아닌 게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버리면 스물두 개가 좀 날아가긴 하는데, 어, 결국 삼십 번대가, 삼십 번대가 반은 나올 거요, 반은 안 나올 거란 쪽에 지금 몰려 있으면서 이래저래 빠져나가니까 지금 하나밖에 안 남는 이런 결과는 뭔가 선택해서 어, 다른 방법을 좀 찾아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즉 삼십 번대를 다 죽이고 가기에는 리스크가 너무 크다는 겁니다. 이 주 만에 하나 번호가 나왔기 때문에 삼십육 번이. 그러니까 이 부분은 최종 분석하면서 좀 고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로 세로 분류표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여기 노란색 쳐져 있는 이런 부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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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자주색이라나요? 자주색으로 쳐져 있는 부분이 이제 지난주에 나왔던 그 번호들인데, 여기를 보더라도 그렇습니다. 삼십육 번을 중심으로 하는 주변은 지금 선택이 좀 애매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어찌 보면 십오 번대부터 시해서 이십팔 번대가 어, 공간이 많이 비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다고 해서 이 공간이 이렇게 비어 있는데 이 공간에서 안 나오는 것도 아니고 지금 계속 당첨을 냅니다, 지금. 그런데 그 당첨 내는 게 빈 백지에 있는 번호들이 당첨이 나오는 게 아니라 이미 나와서 당첨이 있는 번호들 중심으로 나오고, 안 나온 번호들은 계속 지금 스테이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즉 십오 번대, 이십이 번대, 그리고 단자리대 뭐 이런 것들이, 근데 뭐 그 심화된 상태를 보면 십오 번에서 이십팔 번대가 좀 더 심각하지 않은가 싶습니다. 막 이런 것들을 좀 선택을 하게 돼야 되지 않겠나. 그리고 그림상으로 봐도 삼십 번대는 아주 밀집되어 있는 이런 상태가 됐습니다. 지금 여러 가지로. 그러니까 나온 거를 나왔으니까 그만 나와야 되겠다라고만 봐서는 삼십 번대가 죽어야 되는데, 계속 삼십 번대를 죽이고 간다는 것이 좀 무리수처럼 보여서 이제 이거에 대한 데이터 값들이 바뀌었을 테니까 그 데이터 값을 보고 정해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어, 이상 로또 구백칠십일 회에 대한 흐름 분석, 기본자료 분석 결과 말씀드렸습니다. 참조하시고요. 여러분들도 한번 방향을 설정해 보도록 하십시오. 어, 이런 자료를 중심으로 최종 열여덟 수에 대한 결과는 수요일날 아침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